네, 안녕하세요. 마린시티 알파크입니다. 드디어 165, 신마부! 165레벨 이제 연무장에 입성을 해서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 신마부 하나 먹고 사냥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레전더리 스피어 한번 빡 꼽아! 그러고 나면 이제 나머지 애들 잡고, 이 레전더리 스피어가 12마리나 맞아가지고, 그리고 이 분당 경험치가 그래서 거의 이제 한 80만 가까이를 먹더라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잡아준 다음에 나머지들 처리해주고, 이러한 방식으로 사냥을 하니까 그냥 뭐 연무장은 피로도도 없는데 경험치는 이제 엄청 먹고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옆에 남아있는 것들 짝짝짜리 처리해주고, 여기는 근데 막상 드랍 테이블 이렇게 좋진 않아요. 연무장 여기서는 이제 그나마 뭐 주문서는 아대 공격력, 다만 이제 신마북이랑 이런 미라클 큐브, 마스터 미라클 큐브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나오고, 뭐 백제 전사 상의도 나오긴 하고 꿈조랑 이런 것들이 나와서 종합적으로 괜찮은 건데 개체수가 또 많고 이러니까. 그리고 이 110제 드래고닉 나르셸 도안도 나오긴 합니다. 근데 이건 재료가 워낙에나 구하기 힘들어서 막상 그렇게까지 가치가 있진 또 않죠. 그래서 이게 연무장, 2연무장이랑 1연무장이 있는데, 그나마 이제 1연무장은 여기 애들은 이제 레벨이 지금 170이잖아요. 1연무장은 레벨이 이제 168이라서 뭐 꿈의 조각이랑 뭐 화비도 주고, 여기는 근데 막상 막 그렇게 뭐 맛있다 좋다 이런 건 없습니다. 백제 뭐 상위 정도가 끝이고, 그다음에 여기도 총알이랑 이런 것들이 나오고, 그 다음에 뭐 나머지 도안들도 여기서 이미 나오는 거면 비싸긴 힘들죠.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진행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165레벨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편안하게 사냥이 가능하니까 나중에 이제 연무장을 돌면서 다른 랭커분들은 또 어떻게 사냥하는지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썬콜
오늘도 이제 연무장 사냥을 보여주려면은 아이스 스트라이크로 사냥을 하시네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이스 스트라이크로 이제 전맵이 맞아지니까 데미지 세지고 하면 이제 또 이게 spec up을 더 하고 싶은 맛이 나긴 하겠습니다, 썬콜은. 그래서 체라보다 체인 라이트닝은 또 이런 식으로 그냥 편하게 하실 때는 이제 아이스 스트라이크 쓰는 건가? 체라 깐지 후돌돌 이런, 아, 야, 너무 간지나는데? 아, 이렇게 해가지고 썬콜은 연무장 오고 나면은 블리자드 깐지 후돌돌. 야, 달라요, 달라. 역시 사냥 1등 썬콜 이제 165레벨 돼갖고 연무장 오면은 완전 편안하게 영화 한 편 보시면서 편하게 이제 레벨 올리고 큐브 먹고 그렇게 이제 웰빙스럽게 삶의 질이 개선이 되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캐논 형님 한번 사냥하는 걸 한번 봐보죠. 캐슈는 연무장에서 이렇게 랭크 하나 딱 꼽아놓으면은 애들을 가운데로 쫙 끌어모으고 차렷! 그리고 위쪽은 이제 이 몽키랑 앵카로 잡고 밑에서만 이제 레이저를 빵빵빵 쏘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사냥이 가능합니다. 그래갖고 이제 캐슈 형님도 보면은 이 몽키가 또 데미지가 세요. 약해 보이는데 이게 지금 너프가 된 연무장인데 전혀 그러지가 않죠.
근데 지금 이제 드랍을 좀 건드려가지고 좀 뭐가 좀 덜 나오는 것 같이 그렇게 느껴진다고 합니다. 큐브가 반 이상 너프가 때려진 듯. 이제 레벨업이랑 이런 것도 많이 좋아서 캐슈는 이제 레이저포랑 위에 이렇게 앵카 모아가지고 위에 쫄따구들이 처리하고, 그래서 이게 여기서 근데 여기로 어떻게 바로 꼽히네요. 앵카가 여기서 어떻게 써지는 거지? 이게 뭐 자리를 설정해갖고 쏠 수 있는 건가? 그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이라 캐슈 형님들도 165레벨 되고 나면은 더 빠르고 편안하게, 지금 랭킹 1등 형님이 캐슈 형님으로 변했죠. 그런 것처럼 되게 사양이 좋으니까 다들 열심히 레벨 올린 다음에, 이렇게 멀리서도 이제 쏴지네요, 위치가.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쏘놓으면은 여러모로 괜찮다는 거. 오늘도 이제 팔라딘 사냥을 한번 보려고 합니다. 팔라딘 형님들 같은 경우는 연무장에서 보면은 뭐 사냥하는 모습을 한번 봐보죠. 그래서 일단 범위기가 좀 물은 느낌이 다른데, 생추어리 한 방 깡! 한 방에 안 죽는 것 같기도 하고, 좀 힘이 좀, 그래도 나름 여러 마리 많네요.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 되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laughs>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팔라딘 화이팅! 팔라딘 화이팅! 이번엔 그 데몬 슬레이어 사냥 영상을 한번 보러 왔습니다. 예, 데슬 중에 랭킹 1등이 와인 형님이신데, 에너지파 쓰는 거랑 바인딩 쓰는 거랑 그리고 또 뭐야 이렇게 뭐 기모으면서 쏘는 거랑 끌어모으면서 이렇게 잡네요. 근데 그 Demon Explosion은 잘 안 쓰나? 이게 보면 아, 범위가 엄청 기네. 저런 식으로 이제 왼쪽 오른쪽 그냥 쭉 빨아들이면서 사냥을 하는구나. 이런 식으로 이제 사냥을 하고 있나 봐요. 그리고 이제 가만히 있으면 이제 중간중간 이렇게 이제 하는 거랑, 데몬 저 하울링도 이제 쿨이 30초라서 쿨 때마다 한 번씩 써주고 이런 식이라서 역시 데슬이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또 막 완전 엄청 빠르다 느낌은 아니긴 하고, 근데 평타가 그냥 치면은 위에까지 다 닿네요. 데슬 평타는 범위가 왜 이러지? 엄청 좋네요, 여러분들. 아, 이런 식이라서 여러분들 데슬 키우신 형님들 힘내가지고 이제 연무장 들어가면 엄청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비숍 사냥을 보러 왔는데, 비숍은 이게 엔젤레이가 범위가 잘 안 좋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샤이닝 레이랑 제네시스를 쓰면서 잡다가 샤이닝 레이로 이제 위아래로 슉슉슉 하는 식으로 이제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여기도 잡고, 범위들이 그래도 이제 샤이닝 레이가 좋아서, 그래서 이게 은근히 4차가 됐는데도 약간 샤이닝 레이로 사냥을 하게 되는 그런 식인 것 같더라고요. 오늘 써버렸네요.
파이팅입니다, 형님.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비숍분들은 저런 식으로 사냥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번엔 나로 영상을 한번 봐보려고 합니다. 어벤져를 간지나게 쑥쑥쑥 쓰는데, 요즘 젠이 적어서 그런가. 그래도 나름 잘 맞습니다. 그렇게까지 안 좋은 건 아니에요. 나로분들도 그래서 연무장 오시고 나면 데미지 뜨는 거 봐라, 시원시원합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뭐 여기 위에는 좀 어벤져로 잡고 어벤져 좀 땡겨주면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막 엄청나게 안 좋다까지는 아닌데 Y축이 조금 아쉽긴 한 것 같아요, 보면. 그래도 이 위쪽 두 칸은 맞고 밑에 거 두 개 잡으러 가고 이런 모습이라서 막 뭐 나로 뭐 안 좋다 이거는 좀 아니지 않나. 그래갖고 이제 또 이제 소신님이 거의 1등, 2등 뭐야 나로 형님이셔가지고 데미지 뜨는 거 보십시오, 여러분. 살벌합니다. 샤프가 없는데도 혼자서 잡업프로도 이렇게 어벤져가 그냥 거의 제 스피어급이에요, 보면. 이런 식이라서 나로 하시는 형님들 조금 힘내시면은 연무장 오면 또 광렙업 충분히 가능하니까 다들 힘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봅니다. 이번엔 보마의 연무장 사냥 한번 봐보죠. 에로렌 하늘에서 이제 비가 뚝뚝 떨어지죠. 3층에서 써도 이제 비가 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범위도 넓고 이제 폭시로 이제 나머지 잔잔바리들 처리하고 폭시들이 그냥 한 방에 막 10만씩 터지는데요. 이렇게 해가지고 나름 괜찮은데요? 약간 아이스 스트라이크처럼. 그래서 보마분들도 지금 사냥 많이 힘들겠지만 165레벨만 찍고 나면은 여기서 이제 약간 비 내리게 하면서 이렇게 사냥 가능하니까. 그리고 이건 아마 신궁분들도 비슷할 것 같아요. 신궁은 밑에서 위로 올라오는 거고 보마는 위에서 밑으로 때리는 거여서 여기에다가 여기에 또 이게 퍼펫을 뽑아놓으니까 이거 떨거지들을 퍼펫들이 처리를 하네요. 야, 이거 맛돌입니다. 보니까 퍼펫이 공격도 해가지고 옆에는 이제 이 옆에를 어떻게 처리하나 궁금했는데 퍼펫이 다 잡아주네. 오, 괜찮은데요, 보마? 오, 와, 보마 되게 괜찮아 보입니다, 여러분들.
입니다. 이번에 배틀메이지
여러분들 오늘 1등 형님이신 버퍼님 연무장 사냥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리치들이 이렇게 잡아주고 끌고 와가지고 거침없이 그냥 빠따질 해주고, 근데 리치들이 이렇게 많이 소환이 되니까 사냥을 안 하고 있어도 리치들이 좀 잡아주는 그런 것들이 있죠. 그럼 체인 라이트닝 데미지가 엄청 세네. 다크 체인 라이트닝 같은 게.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뭔가 텔포 길이가 조금 짧은 느낌이긴 하지만 그래도 또 오, 이렇게 와, 미쳤네요. 사냥이 나쁘진 않습니다, 여러분들. 가지고 이제 돌아오고 하는 맛이 있어서 그렇지 타격감도 좋고. 오, 저거 약간 전기 찌릿찌릿 위주로 좀 사용을 하는구나. 형님 여기 사이클론은 별론가요? 사이클론은 안 쓰시는 것 같아요, 보니까. 예.
아, <laughs> 여기 사이클론은 이제 쓰레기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니까 감사합니다, 형님. 연락하십시오. 그래가지고 이렇게 배틀메이지 하시는 분들도 여기 오면은 그냥 완전 나와바리가 돼버리죠. 이런 식으로 사용 가능하니까 다들 한번 또 힘내가지고 연무장 들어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시청 감사하고 도움 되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이번엔 다크나이트님 사냥을 한번 보러 왔습니다. 다크나이트 분들은 여기 해가지고 요렇게 이제 용가리님이신데 다크나이트 랭킹 1등 형님이시죠. 다크임펠 사냥을 하고 로우 한번 뽕 어흥 하고 한 자리에서 그냥 편하게 그냥 다크임펠만 슝슝슝 하시는 것 같네요. 1층이 잘 안 맞는 건가? 근데 로우가 쿨이 되게 짧은 편이라. 와, 근데 팔이 진짜 기네요, 보니까. 사정거리가 <laughs> 미쳤는데요, X축이? 야, 데미지도 왕 시원시원합니다, 보면은. 방당 18만씩도 뜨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사냥이 어흥! 야, 한 번씩 오는 거 딱 잡고 파이팅입니다, 형님. 이런 식이어서 여러분들 다크나이트 하시는 분들 지금 전사 좀 힘드시겠지만 용기상님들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사냥 가능하니까 다들 165까지만 좀 고생하시고 나면은 엄청 멋있는 다크나이트로 사냥이 가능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에 히어로 사냥 영상을 한번 봐보려고 합니다. 우리 검성님 히어로 사냥이 되게 좀 보니까 연무장인데도 불구하고 이게 맞나 좀 싶긴 한데 X축은 짧은데 이제 Y축은 좀 좋은 편인 것 같고, 형님 여기 샤우트 사냥은 별로인가요? 여기 뭐 샤우트가 있긴 한데 샤우트는 별로 그렇게 맞돌이가 아닌가 봐요. 형님 연무장 다 돌아보는데 히어로 <laughs> 대단하십니다, 형님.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게 뭐야 여러 가지 봤는데 타수도 그렇게 높지가 않고 또 히어로가 좀 버프가 좀 빨리 좀 돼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랭킹이 높으셔가지고 다크나이트랑 비교해보면은 진짜 차이가 큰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이게 워낙 좁다 보니까 그래도 이제 사냥은 가능한 <laughs> 것 같긴 한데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그 레벨이 이렇게 또 따라잡아지는 게. 오늘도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 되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